안녕하세요. Lee&Choi입니다. 피날레 2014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음자리표 바꾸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악보를 그려보겠습니다. Clef tool을 클릭한 후 마디를 더블 클릭하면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. 필요시에만 음자리표 보이기, 음자리표 감추기, 항상 보이기, Clef 사이즈 대화 상자에서 원하는 크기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마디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지정한 마디에서 끝까지, 지정한 마디에서 음자리표가 바뀌는 마디까지 체크하면 마디줄 뒤에 음자리표를 표시합니다. Clef tool을 클릭한 후 3, 4 마디를 드래그한 후 더블 클릭합니다. 대화 상자에서 낮은 음자리표를 선택한 다음 확인을 클릭합니다. 미, 음만 드래그한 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한 후 Select Clef를 클릭합니다. 마디 설정한 후 높은 음자리표를 선택합니다. 높은 음자리표 간격을 보기 좋게 설정합니다. 5, 6 마디를 드래그한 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한 후 Select Clef를 클릭합니다. 다운 음자리표를 선택합니다. 악보가 완성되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